네. 자, 이번 시간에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앞에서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에 대해서 같이 여러 가지 살펴봤습니다. 그죠 자, 직선의 방정식은 어떤 걸로 만들 수 있다. 1차 함수 꼴도 된다라고 했죠. 이렇게 1차 함수 꼴이 결국은 뭐였습니까? 직선의 방정식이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일반형은 뭐냐면은 여러분 보세요. 자, 좌표 평면 위에 직선의 방정식은 모두 xy에 대한 1차 방정식, xy에 대한 1차 방정식 요런 걸로 나타낼 수 있다. 그럼 이런 꼴이 뭐냐면요. 한쪽이 보세요. 한쪽이 한쪽이 0 되도록 만들 수 있다. 그럼 뭡니까 여러분. 이항시키면 되죠. 한쪽을 0만 만들면 됩니다. 그거를 일반형이라 한다 이 소리죠. 자 그래서 얘들아 요거를요. 자 y를 한쪽으로 이항하게 되면은 ax-y 자 플러스 b는 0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그럼 여러분 이 식하고 이 식이 다릅니까. 아, 똑같은 식이에요. 요것도 직선이고요. 요것도 직선입니다. 자 그랬을 때 요거를 뭐라고 하겠다. 일반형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. 한쪽을 뭐로 만들 영으로 만들 때, 자, 이 형태를 일반형이라고 한다라는 거죠. 어렵지 않습니다. 그죠?